괘사를 읽고 나면 이것이 무슨 뜻인가를 공자께서 설명한 것이 단사입니다. 단사가 나오는데 건괘는 구성이 다른 괘하고는 조금 다르다 이래 말씀드렸죠. 여기는 육효사부터 먼저 나옵니다. 육효사를 하고 그 다음 단사가 나오고 그걸 여섯 차례, 원형 이정을 여섯 차례 반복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중천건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효사부터 먼저 간단하게 읽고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초구, 그래서 잠용이니 물용이니라, 이요는 혈용재전이니 이견대인이니라, 또 삼요는 분자 종일건건하야 석청약하면 여하나 무구일이라, 사요는 혹약재연하면 무구일이라, 오요는 비룡제천이니 이견대인이니라, 상구는 황용이니 유해인이라. 자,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중천건괘에 들어오면서 중천건괘는 육효를 용으로 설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초요는 잠용, 이요는 혈용, 오요는 비룡, 상구는 항용입니다. 그런데 왜 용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면서 구상과 구사는 왜 용자가 없느냐? 잠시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건이죠. 삼효단괘 건입니다. 이 그런데 저 계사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겸삼재 양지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현재 양인데 이 안에 만물은 다 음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과 양이 들어있다는 거죠. 음과 양이 들어있어서 두량자 갈지자 이걸 이렇게 나누면 음, 양, 음, 양, 음, 양으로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이걸 육효중괘라고 합니다. 요게 삼효단괘고 요게 육효중괘입니다. 겸삼재 양지원리에 의해서 건곤감리 진손간태 그 팔괘 삼효단괘가 두 개로 이렇게 음양으로 나뉘어지면 육효중괘가 됩니다. 땅의 입장에서 보면 이 두 개는 땅을 나타냅니다. 여기 있는 삼효와 사효는 사람을 나타내고 또 오효와 상효는 하늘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 초자를 써서 초효인데 이게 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번에 주역과 소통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 주역에서 양은 숫자로는 구로 표시를 하고 음은 육으로 표시를 한다. 처, 처음 있는 효인데 양이기 때문에 구입니다. 초구. 두 번째 있는 효인데 양이기 때문에 구입니다. 세 번째 있는 효인데 양이기 때문에 구삼이고, 네 번째 있는 효인데 양이기 때문에 구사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효인데 양이기 때문에 이제 구오가 되고, 여섯 번째 효를 여섯 번째 효라고 하지 않고 상효라고 합니다. 상효인데 저 양이기 때문에 저 죄송합니다. 요건 음이라 육이고, 요것도 음이라서 육이고, 여기도 음이라서 상육이죠. 제가 중천건괘로 이렇게 잘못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천건괘 시간이다 보니까요. 이래서 이제 양이기 때문에 초구고, 이온대 음이라서 육이고, 삼효는 양이라 구고, 사효는 음이라서 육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 설명드리게 됩니다만은 용구와 용육, 양에는 구를 쓰고 음에는 육을 쓰는 원리가 건곤괘 공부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때 더 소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땅에 대한 것은 용자가 붙어 있고, 오효와 상효도 비룡과 항룡이 붙어 있는데 요건 사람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용자를 표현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의미상으로는 효 전체가 다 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이게 건괘는 육효 전부 다가 용으로 표시를 하는구나. 그렇게 용으로 표현하고 있는 걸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또 한 가지를 더 설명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왜 중천건괘는 복잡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느냐? 주역의 제일 첫 번째 괘로 많은 걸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배경적인 설명을 자꾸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자 육효인데 중천건괘 육효는 전부 양으로 되어 있죠.
전부 이렇게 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부 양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구이고 구사고 삼구고 이렇게 되겠죠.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이런데 여기 있는 초효에서 상효까지의 이 내용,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잠용, 물용, 현룡재전, 이견대인, 군자, 종일건건, 혹약재연, 비룡재천, 항용, 이 내용이 나머지 주역 육십삼 개 육효사에 내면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이 내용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부해 나가면서 이 부분을 다시 상기하고 또 상기하고 거듭거듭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니까 이제 공부를 해나가다 보면은 충분히 납득하시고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면 중천건괘 육효사의 내용이 중천건괘를 제외한 나머지 육십삼 개 육효사 내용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성격이 내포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래서 이제 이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항용이라고 하는 것은 목항자입니다. 높이 올라갈 항자도 됩니다. 너무 높이 올라간 용이라서 있을 유자 후회할 해자, 후회함이 있음 있으리라. 너무 사람이 너무 높이 올라가면 따르는 사람도 없고 계급이 높은데도 따르는 사람이 없고 이렇기 때문에 교만하기 쉬워져서 움직일 때마다 후회가 따른다. 그런 얘기가 곧 이제 공, 저 건괘 시간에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육십삼 개도 상효는 다 교만한 효다 이렇게 성격을 부여합니다. 근거 이유가 바로 중천건괘 상효가 항용유해이기 때문이다. 너무 높이 올라간 교만한 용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육십삼 개 상효도 전부 다 교만한 개의 성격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중천건괘의 육효사 내용 전부 다가 육십삼 개 육효사에 내포되어 있다는 걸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 말입니다. 어.